시대 사명자를 통해 불가사의한 의문을 파헤치다. 유럽에 나타난 평화의 표적들. 가톨릭과 개신교, 500여 년 만의 화해와 평화. 하나님이 보낸 시대 사명자는 구시대에 묶인 역사를 풀고 새로운 역사를 펴나간다. 1999년 10월 31일 독일 남부 아우크스부르크에서는 인류 종교 역사의 한 획을 긋는 엄청난 사건이 일어났다. 루터교 세계연맹의 크리스티언 크라우저 감독과 로마 교황청 에드워즈 카시디 추기경이 구원론에 대한 논쟁을 종식하는 선언에 공식 서명을 하면서 500여 년 만에 신구교 간 화해의 역사가 일어난 것이다. 이러한 역사가 있기까지 시대 사명자는 어떤 기도를 했으며 또 전능자 하나님과 성자는 어떻게 응답하셨는지 알아보자. 1. 신구교의 구원론 논쟁. 신구교 사이에 있었던 구원론 논쟁은 1517년 신학교수이자 저명한 설교자였던 마틴 루터가 로마 가톨릭의 면죄부 판매를 비난하여 비텐베르크성 교회 문에 95개조 반박문을 붙이면서 불이 붙었다. 1518년 4월 로마 가톨릭 교회는 루터를 견제하기 위해 그에게 하이델베르크에서 열리는 아우구스티누스 수도회 모임에서 그의 주장을 소개하도록 요구했다. 그 결과 루터의 주장은 오히려 수도원 담을 훌쩍 넘어온 세상에 전해졌으며 면죄부 판매 논쟁은 한층 더 고조되었고 수많은 루터의 추종자가 생겼다. 루터의 반박문은 손에서 손으로 전해지며 가톨릭의 심한 염증을 느끼던 대중들로부터 엄청난 호응을 얻었다. 이후 로마 가톨릭과 루터파 개신교의 구원론을 둘러싼 갈등은 종교전쟁으로 확대되었다. 프랑스에서는 구교와 신교의 갈등으로 1562년부터 1598년까지 36년간 최초의 종교전쟁인 위그노 전쟁이 일어났다. 그 후 유럽에서는 유럽 최대의 종교전쟁이라고 일컬어지며 유럽 대륙을 폐허로 만든 30년 전쟁 1618년부터 1648년이 독일을 무대로 일어났다. 프랑스 후스 전쟁, 독일의 기사 전쟁, 슈말칼텐 전쟁도 모두 신구교의 갈등으로 인해서 일어난 종교전쟁이다. 유럽은 16세기 후반부터 17세기 후반까지 신구교파의 대립으로 인해 크고 작은 전쟁이 끊이지 않고 일어났다. 이렇게 구원 문제와 정통성의 문제로 500여 년 동안 이어온 구교와 신교의 갈등과 대립이 1999년 10월 31일 독일 남부 아우크스부르크 선언을 계기로 일순간 화해의 역사로 전환된 것이다. 이 선생님의 독일 방문. 선생님은 1999년 2월 26일 독일 아우크스부르크 근처에 있는 제자의 집에 처음 머무신 것을 시작으로 이후 여러 번 아우크스부르크를 방문하면서 문화교류를 통한 선교의 장을 만드셨다. 그러던 중 선생님은 루터가 교황청의 탄압으로 인해 잠시 피신해 있었던 성안나교회도 방문하게 되었다.
1999년 2월 성안나 교회를 방문하신 선생님 루터 자료 전시관 앞에서 루터는 95개 조 반박문을 써서 붙인 다음 해인 1518년 아우크스부르크의 제국의회에 소환되었다. 그때 그는 성안나 교회에 머물면서 종교개혁에 대한 신문을 받기도 했는데 자신의 입장을 철회하라는 교황청의 요구를 거부한 뒤 자신을 체포하려는 세력을 피해 성안나 교회에 숨어 있다가 밤에 탈출했다고 한다. 이때의 인연 때문인지 성안나 교회에는 루터와 관련된 작은 박물관 루터의 계단이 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에 루터의 일대기를 정리해두고 2층에서는 루터와 관련된 자료를 전시하고 있다. 선생님은 루터가 한때 피신했던 이 교회의 역사적 배경에 대한 설명을 들으시고 역사는 동시성이다. 성자께서 나를 이곳으로 인도한 뜻이 있다. 라고 하시면서 신구교의 화해와 평화를 위해 기도해 주셨다. 500여 년 전 신구교 갈등의 원산지가 되었던 아우크스부르크 성안나 교회에 루터가 피신하고 다시 시대 사명자가 이 교회를 방문한 것이다. 하나님의 역사는 동시성으로 진행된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 시대마다 쓰는 사람도 다르고 그 사람이 세우는 조건도 다르기 때문에 항상 차원을 높여서 진행된다. 성자의 초림 때는 구약 마지막 선지자인 말라기 사후 400년 만에 성자가 예수님을 통해 나타나시고 성자의 재림 때는 종교개혁자인 루터 사후 400년 만에 성자가 또 다른 사명자를 통해서 나타난다. 이 시대 사명자가 나타나 성안나 교회에서 신구교의 화해와 평화를 위한 기도를 시작하면서 인류 종교 역사의 흐름은 어떻게 바뀌었을까? 3. 신구교 화해와 평화를 위한 3주간 기도. 선생님은 성안나 교회에서 신구교의 화해와 평화를 위해 기도한 후 미국 샌디에이고, 프랑스 파리를 거쳐서 이탈리아 밀라노에 머물면서 구원의 말씀을 집필하셨다. 그 당시에도 유럽은 신구교파의 대립과 종교전쟁의 영향으로 각 나라에는 뿌리 깊은 신구교 간의 갈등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었다. 선생님은 전능자 성자가 그 육신을 통해 선포하는 이 시대 말씀을 모든 기독교인들에게 전하여 신부급 구원을 받게 해주고 싶었다. 그러나 신구교 간의 갈등으로 인해서 천주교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가 너무나 의식이 되고 부담되었다. 특히 이 당시는 선생님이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구원론에 대한 책을 집필할 때라 천주교의 구원에 대해서도 정확한 입장에서 글을 써야 하는 상황이었다. 그래서 신구교 간의 갈등이 선생님께서는 더욱 신경이 쓰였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고 생각하신 선생님은 기도를 시작했다. 전능자 성자가 그 육으로 쓰는 구원의 총책임자가 정식으로 하나님께 고하며 가톨릭과 개신교 간의 뿌리 깊은 갈등과 모든 문제가 풀리도록 약 3주 동안 기도를 깊이 했다. 기도하는 가운데 성자께서는 구약인들과 신약인들은 예배 의식이 다르다. 그러나 그들이 모두 하나님이 보낸 메시아를 믿고 그 진리를 지킨다면 구원은 같은 것이다. 천주교와 개신교도 마찬가지다. 제도와 형식은 다르지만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를 메시아로 믿고 사니 구원은 같은 것이다. 라고 깨우쳐 주셨다.
성자의 말씀을 듣고 선생님은 천주교나 개신교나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고 살고 있으니 천주교와 개신교의 구원은 같다 는 말씀이 정말 합당하다고 생각되었다. 그래서 하나님, 천주교, 개신교가 서로 싸울 이유가 없으니 더 이상 갈등하거나 싸움을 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라고 계속 기도를 했다. 4. 밀라노 두오모 방문. 선생님이 3주간 기도를 한 후 1999년 10월 31일 주일 예배 후에 성령의 감동으로 이탈리아 밀라노 대성당인 두오모에 가셨다. 계획에도 없었던 방문이었다. 선생님이 밀라노 두오모를 방문했을 때 예수님 조각상과 마리아 조각상 중 어느 조각상 앞에 촛불이 더 많이 켜져 있는가를 제일 먼저 확인했다. 그 이유가 있었다. 1999년 3월 선생님이 처음으로 두오모에 갔을 때 마리아 조각상 앞에는 400여 개의 촛불이 켜져 있었고 예수님 십자가상 앞에는 7, 80개 이상의 촛불이 켜져 있었다. 선생님은 예수님 십자가 상 앞에 촛불이 더 적게 켜진 것을 보고 속이 상했다고 하셨다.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상 앞에 빈 촛대의 초를 몇 개 가져다가 불을 켜놓고 전능자 성자께 기도했다. 예수님이 메시아인데 어떻게 마리아상 앞에만 이렇게 촛불이 많이 켜져 있습니까? 아니, 이에 성자는 그렇기 때문에 어서 부지런히 돌아다니면서 보고 하나님께 간구하여 잘못된 것은 시정하게 하여라 하고 말씀하셨다. 선생님은 그 후로 매일 기도할 때 모든 성당마다 마리아 조각상보다 예수님 조각상 앞에 촛불이 더 많아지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다. 이렇게 기도하면서 중간중간 제자들을 통해 예수님상과 마리아상 앞에 촛불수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확인했다. 5. 3주간 기도 후 변화된 촛불의 수. 제자들이 중간중간 확인을 해보니 선생님이 기도를 한 후부터는 예수님상 앞에 촛불수가 마리아상 앞에 촛불수보다 점점 많아지기 시작했다. 그러다가 어느 시점에서는 마리아상 앞 촛불의 수는 현격히 적어지고 예수님상 앞에 촛불수가 훨씬 많아지기 시작했다. 밀라노 두오모뿐만 아니라 프랑스 성당 곳곳에서도 이렇게 촛불 숫자의 변화가 일어났다. 그 당시 이를 확인한 제자들은 너무 놀라운 일이라고 하면서 시대 사명자가 하나님께 간구하여 표적이 일어났다 라고 하였다. 이렇게 3주간 기도 후 변화된 촛불 숫자의 사연이 있었기 때문에 선생님이 1999년 10월 31일 두오모를 방문했을 때도 제일 먼저 확인한 것이 예수님상과 마리아상 앞에 촛불 수였던 것이다. 선생님은 마리아상과 예수님상 앞에 촛불 숫자의 변화를 직접 현장에서 목격하고 기도를 들어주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렸다. 6. 천주교에 대해 궁금한 것 4가지. 선생님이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구원의 말씀을 집필할 때 천주교와 기독교의 갈등과 대립 등 뿌리 깊은 문제를 접하고 나서 천주교 신부를 통해 직접 확인해보고 싶은 것이 4가지 있었다.
1. 천주교는 누구를 구원주로 믿는가? 왜 신부에게 고해성사를 하는가? 2. 죄를 고백하면 누구 이름으로 죄를 사해주는가? 3. 누구 이름으로 기도하는가? 4. 왜 예수님보다 마리아를 더 인식하고 있는가? 그래서 선생님은 1999년 10월 31일 밀라노 두오모를 방문했을 때 고해성사를 하려는 사람들 대열에 서서 기다리다가 통역관을 통해 궁금한 것을 신부에게 물어보았다. 신부는 죄를 고백하러 온 사람인 줄 알았다가 선생님이 궁금한 것을 물어본다고 하니 당황한 눈치였다. 선생님의 네 가지 질문에 대해 신부는 예수님을 구원주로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를 사해주고 성부, 성자, 성신의 이름으로 기도를 합니다. 예수님께 직접 가기가 힘드니 어렸을 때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많이 인식하나 어른들이나 지도자들은 마리아보다 예수님을 더 인식합니다. 라고 대답하였다. 선생님은 혹시 이 신부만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닐까? 하고 더 확실하게 알아보기 위해 건너편에서 고해성사를 받는 다른 신부를 찾아갔다. 증인도 한 사람보다는 두 사람이 더욱 확실하다고 하면서 조금 전에 질문한 네 가지 내용을 다른 신부에게 똑같이 물었다. 이때 두 번째 신부도 첫 번째 신부와 똑같이 대답하였다. 선생님은 당시 두 신부가 천주교의 실상에 대하여 확실히 증거해주는 것을 보면서 요한계시록 11장 1절 이하에 나오는 나의 두 증인이라는 말씀이 영감으로 뜨겁게 와닿았다고 했다. 전능자 성자는 선생님의 궁금증을 확실하게 풀어주고 증인을 세워주시려고 천주교를 대표하여 두 신부를 세워주셨던 것이다. 두 신부로부터 똑같은 답을 받은 선생님은 너무나 기뻤고 성령의 감동으로 마음이 뜨거워졌다고 했다. 왜냐하면 선생님이 천주교와 개신교의 구원이 같다. 고 성자께 받은 응답을 두오모에서 실제로 두 명의 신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이다. 7. 화해와 평화의 역사 구원론에 대한 논쟁 종식 선언. 시대 사명자가 천주교와 개신교가 더 이상 갈등하거나 싸움을 하지 않도록 3주 동안 기도하고 나서 인류 종교 역사에 놀라운 표적이 일어났다. 피비린내 나는 종교전쟁을 치르며 갈등과 다툼 속에 있던 구교와 신교가 500여 년 만에 화해하는 역사가 일어난 것이다. 1999년 10월 31일 독일 아우크스부르크에서는 종교개혁 이후 최초로 루터교 세계연맹의 크리스티언 크라우저 감독과 로마 교황청 에드워드 카시디 추기경이 구원론에 대한 논쟁을 종식하는 선언에 공식 서명을 하면서 500여 년 만에 신구교 화해의 역사가 일어났다. 새 천년을 앞두고 로마 가톨릭과 루터파 개신교가 화해의 손을 맞잡았다. 교황청 일치위원회 위원장인 에드워드 카시디 추기경과 루터교 세계연맹의 크리스티언 크라우저 감독이 지난달 31일 독일 남부 아우크스부르크에서 구원론에 대한 논쟁을 종식하는 선언에 공식 서명한 것이다. 500년이 지난 시점에서 아우크스부르크 선언은 인간의 구원은 선행에 의해서가 아니라 신의 사랑을 통해 이루어진다. 고 천명 한치의 양보도 없이 맞서왔던 두 진영을 화해시켰다. 교황 요한 바오로 2세는 화해 선언을 기독교 통합의 초석을 놓은 것이라며 몇 세기 만에 처음으로 우리가 함께 같은 길을 걷고 있다.
며 크게 환영했다. 서명식이 거행된 아우크스부르크 교회에는 신구교의 화해를 축복하기 위해 세계 20여 개국 성직자 대표단 등 700여 명이 참석해 기쁨을 나누었다. 조선일보 1999년 11월 12일. 시대 사명자의 기도로 인류 종교 역사의 새로운 장이 열린 것이다. 신구교 간 500여 년 만에 화해의 역사가 일어난 1999년 10월 31일은 선생님이 두오모를 방문해서 가톨릭과 개신교의 구원에 관한 문제의 답을 확인한 바로 그 날이었다. 때가 되어 하나님이 이끄신 가운데 시대 사명자의 기도의 조건으로 일어난 신구교의 화해와 평화의 역사였다. 하나님과 성자는 500여 년 전 신구교 갈등의 근원지이자 루터가 피신했던 아우크스부르크 성 안나 교회로 시대 사명자를 은밀하게 인도하시고 그곳에서 신구교의 화해와 평화를 위한 기도를 하게 하셨다. 그리고 선생님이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구원의 말씀을 집필하면서 천주교와 개신교가 더 이상 갈등하거나 싸움을 하지 않도록 3주간 기도하게 이끄시어 소원한 것을 그대로 이루어 주셨다. 8. 북아일랜드에 일어난 구교와 신교의 평화의 역사. 평화의 왕성자가 시대 사명자와 함께 일으킨 신구교의 화해와 평화의 역사는 북아일랜드에도 적지 않은 영향을 미쳤다. 북아일랜드는 가톨릭인 소수파 아일랜드계 주민과 프로테스탄트인 다수파 영국계 이주민 간의 대립, 즉 구교도와 신교도 간의 뿌리 깊은 종교적 갈등으로 수많은 갈등과 인명피해를 겪은 나라이다. 종교 분쟁의 시발점은 16세기 중엽부터 17세기에 걸쳐 잉글랜드가 아일랜드 플랜테이션이라 불리는 식민지화 정책을 실시하면서 스코틀랜드와 잉글랜드의 장로교 신도들을 이민시켜 아일랜드에 정착하게 한 데서 찾아볼 수 있다. 잉글랜드의 올리버 크롬웰이 아일랜드를 정복하는 과정에서 아일랜드의 3분의 1은 추방당하거나 죽었고 아일랜드 가톨릭 지주들이 소유하고 있던 토지를 몰수하여 장로교의 정착민들에게 주었다. 이로써 17세기 이후 가톨릭교도는 아일랜드 의회와 같은 요직에도 진출할 수 없게 되었고 오랫동안 차별과 억압을 받으면서 무장투쟁으로 폭발했다. 북아일랜드의 분쟁 당사자인 신페인당 구교도를 대표하는 민족주의 정당과 얼스터연합당 두 당은 1998년 4월 북아일랜드 평화협정에 서명했으나 아일랜드 공화군의 무장해제를 둘러싼 대립으로 그동안 협정의 이행은 지지부진한 상태를 면치 못하고 있었다. 그러나 시대 사명자의 기도로 일으킨 구교와 신교 500여 년 만의 화해 역사 이후 약 한 달 만인 1999년 11월 27일 수십 년간 반목해온 북아일랜드 내의 가톨릭과 개신교 대표가 정권에 함께 참여한다는 평화협정 이행 합의안을 공식적으로 추인했다. 수십 년간 반목해온 북아일랜드 내 개신교와 가톨릭 대표가 함께 참여하는 북아일랜드 자치정부가 이번 주에 출범한다. 북아일랜드 내 개신교가 최대 정당인 얼스터 연합당은 27일 가톨릭과 개신교 대표가 정권에 함께 참여한다는 평화협정 이행 합의안을 공식 추인했다. 새 내각이 인준되면 12월 2일 영국 정부로부터 권력을 이양받아 공식 출범한다. 영국은 1972년 공수부대를 투입해 북아일랜드 자치정부를 해제하고 직접 통치해왔다.
이제 북아일랜드는 27년 만에 자치정부를 갖게 되는 것이다. 빌 클린턴 미국 대통령은 북아일랜드 영구 평화를 향한 역사적 진전이라고 환영하면서 내주에는 모든 북아일랜드 국민이 자치정부를 구성하게 될 것이라고 했다. 동아일보 1999년 11월 29일. 아일랜드의 데이비드 앤드루스 외무장관은 조약 서명 후 우리 모두 위대한 일을 성취해냈다. 면서 오늘을 절대 잊지 말자 고 말했다. 이에 따라 북아일랜드는 지난 수십 년 동안 지속된 신구교 간 충돌로 3,600여 명이 숨진 유혈의 역사를 청산하고 새로운 정치적 협력의 시대로 접어들게 되었다. 한겨레신문 1999년 12월 3일. 이에 따라 북아일랜드는 수십 년 동안 지속된 갈등과 충돌의 역사를 뒤로하고 평화를 향한 역사적 전진을 하게 된 것이다. 전능하신 성자가 이 시대에 육으로 쓰는 사명자가 와서 성자와 함께 평화의 역사를 행하니 종교 문제로 인해 수백 년간 지속되었던 갈등과 다툼, 피로 얼룩진 역사가 사라지고 평화의 세계가 되었다. 하나님 섭리 역사의 주인인 시대 사명자는 묶인 역사를 풀고 새로운 역사를 펴나간다. 역사는 부인할 수가 없다. 하나님의 역사의 때가 되고 또 그때 하나님이 구원을 위해 보내신 그 사명자가 먼저 풀어야 따르는 모든 자들도 풀게 된다는 것을 신구교 500여 년 만의 화해의 역사를 통해서 다시 한번 알 수가 있다.